한 번씩 두드려 보면서 가야 될 일이 분명히 있겠다래요.
어,
사람이 불쌍해서 저거에서 봐주는 거하고 내가 조금 좀 쉬어갈 때도 있는데 동법이 조금 크게 좀 칠 일이 있겠다 이렇게 좀 보이는 거예요.
네.
인간적으로 다 지금 들어온 거지. 솔직한 얘기로 뭐 그닥 그렇게 큰 운은 없어.
선생님, 안녕하세요.
네.
이번 시간은 얼마 전에 현역가왕2가 가왕이 발표되고 마무리됐어요. 박서진 씨가 1등 하셨거든요.
네.
그래서 박서진 씨 사주를 드리고 향후 행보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.
네.
1900 이 박서진 씨 사주이고 가왕이 됐으니까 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사람은 진짜 실력도 중요하지만, 뭐 실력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실력이 중요한 것도 중요하지만 운도 무시 못해.
운이요?
원래 올해 삼재가 들어오는 삼재에 운이 그렇게 크게 들어오는 운은 없는데, 그 뭐라, 인간에서 인간적으로 들어오면은 인간적으로 들어오는 것도 무시를 못하는 거지 뭐요.
네.
인간적으로 다 지금 들어온 거지. 솔직한 얘기로 뭐 그닥 그렇게 큰 운은 없어.
올해 운기 자체가 뭐 가왕이 될 운기였다 이런 게,
그건 없는데 누가 밀어줘서도 누가 밀어줬겠지. 뭐 저기 막 팬들한테 욕을 먹을 때 먹더라도
그런 게 보이세요?
누가 그렇게 뭐 물론 다들 팬들 있겠지만 그냥 우리 객관적으로 보자는 얘기지.
네네.
저기들이 마스터들이 하는 거 점수 다르고 전화 점수로 해서 다른 게 다르다 그런다 그러면은 뭐 찍어놓고서는 한다 그런다 그러면은 그건 뭐 무시 못하지. 그렇지만 올라갈 때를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내려올 때를 조심해야 되지 않겠어? 올해는 그냥저냥 그렇다 그러지만 내년에는, 내년 수전에는 이 뭐라 그래야 되지? 동토바람이 좀 들어.
동토 바람이요?
그러니까 흙을 만지고 뭐 쇠를 만지고 돌을 만지고 그런
음,
석신동법, 토신동법,
네.
또 이렇게 목신동법, 이렇게 동법에서 조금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동법을 좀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. 동법은 뭐냐면 사람이 길을 가다가 우연이라도 횡액수가 들어올 수 있는 게 있거든요. 횡액. 거리에서 깡패를 만난다든지 거리에서 사고수가 들어온다든지 이럴 수 있으니까 올 가을부터 동지 지나면서 본다고 봐야 돼요. 그 다음부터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겠다.
음,
내년에는 조금 이 동법이 움직인다 이거죠.
음,
동법이 가라앉아 있다가 움직이는 해운년일 수 있으니까, 물론 바쁘다 바쁘다 하지만 그래도 돌다리 한 번씩 두드려 보면서 가야 될 일이 분명히 있겠다래요.
어,
사람이 불쌍해서 저거에서 봐주는 거하고 내가 조금 좀 쉬어갈 때도 있는데 동법이 조금 크게 좀 칠 일이 있겠다 이렇게 좀 보이는 거예요.
네.
올 동지 지나면서 올 가을부터 조금 좀 뭔가 보이게 조금 걱정이 좀 들어오는 거예요.
어, 어,
물론 이제 뭐 지금까지 고생하면서 1등도 하고 또 이름도 났으니까 좋지만 이제 웬만하면
어.
자기 혼자 나오지 가족들 데리고 나오지 말라 이 소리야.
아, 가족.
거기서 탈이 분명히 나. 인간 탈이.
음,
말끝에 구설 나온다잉. 조심해야 돼.
음,
인간 동토가 무섭게 들어온다.
음,
동토가 들어오게 되면은요, 옛날에 왜 그 안산에 사고 나갖고 모시는 나무 그런 거 못 잘라가지고서는 잘못 건드려 갖고서는 동토바람에 이렇게 좀 우한 가완이 오듯이 우한 가완이 올 수도 있고, 조금 이제 본인이 걱정 의심이 좀 들어와.
네. 음, 음.
인사냥이 들어올 수도 있고.
이런 거를 미리 이렇게 막아갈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어요?
치가 알아서 오겠지 뭘. 뭘 막어.
음,
동토가 들어오는 거를 동토는 우리 무당들도 새로운 물건 들어오고 집 다루고 뭐 하고 하다 보면은요, 그런 게 동법이 들어오거든요.
네.
동법은 진짜 무서워요.
음,
동법이 많이 들어오겠어.
음,
뭐 막는다 그래도 좋은 거는 이렇게 응? 실력이 안 돼도 그냥 좋은 건 들어오지만 안 좋은 거 동법은 엄청 무서워요.
음,
동법으로다가 조금 이렇게 좀 칠 일이 있겠다 이 소리지.
음,
막아도 안 좋은 건 들어올 땐 들어와.
음,
뭐 그건 알아서 할 일이지 뭐.
네네.
뭐만 하면 구타한다고 뭐라고 그러니까 그건 알아서 할 일이야. 그리고 또 뭐 내가 말한다고 참고하는 거지.
음,
뭐 진짜 그렇지는 않더라도 그 참 그렇게 안 좋은 건 이상하게 조금 맞아서 그것도 좀 걱정되긴 하더라고.
네네.
음,
아주 가왕 돼가지고 좀 승승장구할 온기일까 싶었는데 또 이렇게 안 좋은 것도 또 들어오네요.
음.
음, 음, 네네.
동법이 많이 났어요. 만지고 달아서. 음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여기까지 볼게요.
네.